잠언 11장 16절에 보면은 덕스러운 여인들은 존경을 받고 힘 있는 남자들은 오직 재물을 얻는다. 이 덕스러운 여인, 이 여인들은 이 덕이 있어야죠. 덕. 이 덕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뭡니까? 성품을 말하는 거죠. 성품. 좋은 성품, 선한 성품, 인자한 성품. 이게 덕이에요. 덕. 그렇지 않고 표독스럽고 아주 잔인하고 아주 냉혹하고, 구약성경에 보면 이세벨 같은 여자가 아주 그 악한 여인의 대표적인 이세벨이라는 여자. 결국은 망하잖아요. 개한테 물어 뜯겨서 결국은 비참하게 죽죠. 덕스러운 여인들은 존경을 받고, 특별히 여자들은 그 마음이 넓어야 돼요. 마음이 좀 넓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기를 힘쓰고, 잔인하고. 우리 페미니즘이 왜 문제냐면 여인들을 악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페미니즘에 물든 여자들 보십시오. 얼마나 잔인하잖아요. 악하고 표독스럽고 눈에 살기가 그냥 가득하고, 아주 뭐 하나 꼬투리 잡아가지고 뭐 고소 고발하고 아주 뭐 이 페미에 물들면은 뭐 자기들 외에는 온 세상이 다 그냥 다 세상을 다 죽여야 돼. 다 세상. 남자도 죽이고 막 다 죽여야 돼. 페미를 반대한 사람도 죽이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들의 여인들, 교회를 다니는 우리 그리스도인 여인들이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의로움, 사랑스러움, 우리 주님의 그 온유하심, 자비, 이게 바로 이 여기서 말하는 덕스러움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여인은 존경을 받아요. 힘 있는 남자들은 오직 재물을 얻는다. 여기서 힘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냥 육체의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또 보니까 오직 재물을 얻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쓰라고 어떤 특정한 또 사람들에게는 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또 은사, 은총을 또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17절에 인자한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사람은 화를 자초한다. 자, 보십시오. 인자한 사람.
예수님이야말로 인자하심을 보여주는 분이에요. 죄를 용서하시고 죄인을 감싸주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인자하세요. 여러분 그 사복음서 보십시오. 예수님이 얼마나 인자하십니까? 우리 예수님 그냥 문둥병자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문둥병자들은 그 당시 사람 취급도 못 받고 그냥 어딜 가나 막 아이들도 막 돌을 던지고, 간음한 여인을 또 그냥 그 죽게 된 그 상황에서 또 그 여인을 또 보호해 주시고, 그러니까 예수님 인자예요. 예. 그 인자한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이롭게 하고, 예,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인자한 게 좋아요. 예. 예. 그게 좋은 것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 잔인한 사람, 잔인한 사람 뭐예요? 남의 약점을 가지고 물어뜯거나 남 안 되길 바라거나 뒤통수를 치거나 아주 악한 입을 놀려가지고 모함하고 조롱하고 비웃고 참소하는 거. 이게 잔인한 사람이에요. 잔인한 사람. 그러니까 잔인한 사람은 말 그대로 사람을 잔인하게 죽여요. 말로 죽이고 혀로 죽이고 글로 죽이고 인터넷으로 죽이고 뭐 총과 칼로 죽이는 건 기본이고, 잔인한 사람. 근데 그 끝이 어떻습니까? 그 끝이 화를 자초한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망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망하는 짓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잔인한 짓 하다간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이 인자한 사람보다는 잔인한 사람이 사실 더 많아요. 잔인한, 아주 잔인하게 사람을 난도질하죠. 잔인하게 막 그냥 사람을 막 괴롭히고, 뒤에서 막 비방해대고, 큰 사람을 집중적으로 그냥 모함하고 욕하고. 우리 예수님은 이 인자, 거기에는 용서와 사랑과 긍휼과 그 십자가 자체가 사실은 예수님의 인자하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죄인들을 그 죄대로 처리하지 않고 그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과 그분의 희생을 통해서 죄인들이 살 길을 열어주시고, 기독교는 인자함이야, 인자. 그러니까 교회를 오래 다니면은 인자함이 있어요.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녀도 인자함이 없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 왜 그러냐? 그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그냥 육신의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겉으로는 교회를 다니지만 속에는 잔인한 표독스러움이 있어요. 표독. 이 표독하다. 아주 악이 받친 거예요. 그 악.
하지만 그런 사람은 화를 자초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 조심해야 돼요. 사실은 우리는 말이나 특히 혀로, 말로, 혀로. 요즘 뭐 유튜브에 보면은 얼마나 그냥 막 유튜브 방송으로 막 잔인한 걸, 잔인한 짓을 많이 하잖아요. 요즘 보면. 그것도 사실 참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인자하심, 사랑을 풍성해야 돼요. 네. 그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그 사람이 바보 병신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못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진짜 복을 받고 자손 대대로 흥해요. 그러나 잔인한 사람은 자기도 물론이지만 그 자식들까지도 다 망하게 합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이 좌파들 보면 딱 보면 이 잔인해, 잔인해. 예. 또 이 좌파적 성향을 가진 인간들도 보면 잔인하고, 또 이 교회 안에도 신앙생활을 하지만 어느 상황이 오면 벌써 잔인한 기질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와 있다고. 인자한 사람도 있지만 잔인해가지고 아주, 예? 아까 제가 교리 강론했지만 마치 자기가 의인이냐, 마치 자기가 무슨 예수님이면 되느냐, 마치 자기가 무슨 교회 주인이고 무슨 뭐나 되느냐 막 설쳐대면서 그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꼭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가룟 유다는 결국은 자살해 죽었습니다. 예, 가룟 유다 같은 짓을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성령이 없는 악한 영이 가득한 잔인한 사람으로서 인생을 살지 말고 인자, 그게 좋아요. 저도 세상을 살보니 나이가 좀 들어보니까 그래, 이 사람이 이 고슴도치 같은 사람은 젊을 때는 멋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장 흉물스러운 게 돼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거, 부드러운 거. 부드럽고 온유한 사람이 좋아요. 절대 남에게 잔인함을 드러내는 사람 되지 마요. 그러면 자기가 망합니다. 뭐 자기는 뭐 자기 딴에는 의인이요, 하나님의 공의, 정의 막, 그렇게 하나님과 공의와 정의 따지면 그 사람 예수 믿을 필요도 없지. 네 혼자 어디 한번 스스로 정의, 공의 세워서 어디 구원 받아봐라. 못하죠. 그러면서 무슨 공의가 어쩌고 하나님의 정의가 어쩌고. 우리 한국교회가 이 좌파들이 그런 공의와 정의 얘기하면서 다 죽여. 난도질해, 난도질. 목사도 죽이고 뭐 다 죽여, 다 죽여. 그게 이 마귀가 가득한 거야, 마귀. 악한 영이 가득하니까 잔인한 거야, 잔인한.
그런 거 본받지도 말고 그런 선동에 휘둘리지 말고 따라가지 마세요. 그 잔인한 사람 곁에 가면 같이 망하는 겁니다. 온유한, 우리 예수님처럼 온유와 사랑, 겸손하고, 그래야 살아요. 그 사람이 아무리 뭐 잠깐은 바보 취급받고 병신 취급받고 뭐 못난 사람 그렇게 취급받아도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해요. 그 사람이 결국은 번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걸 잘 들으셔서 인생을 살 때 인자한 사람으로서 살아요. 잔인한 짓 하지 말고 잔인한 말, 잔인한 행동하지 마세요. 성경 말씀대로 화를 자초한다. 자기가 스스로 재앙과 저주를 끌어들이는 겁니다. 예, 마치겠습니다.